상대방이 골반을 밀어낼 때 엉덩이 들어주고요. 두 손을 안쪽에 넣어서 상대방 팔을 바닥에 이렇게 만들고요. 자, 한 손은 목, 한 손은 팔을 이렇게 감아줍니다. 자, 이때 엉덩이를 한번 빼주고 골반을 밟아주고요. 자, 왼손으로 상대방 팔을 컨트롤해주면서 내 무릎을 빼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바로 삼각 그립을 잡아줍니다. 트라이앵글 초크를 하다 보면 그립을 다 잡았는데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, 일단은 이 팔을 다 넘겨놓고 여기까지 셋업을 했을 때, 자, 여기서 그냥 쭉 올리면은 많이 압박이 없어요. 그래서 연습해야 될 게 이 골반을 정확히 밟아주고 이 무릎이 이렇게 벌어지지 않고 딱 붙어 있어야 돼요. 자, 이 상태에서 내 무릎이 밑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이렇게 압박해서 가면은, 네, 이걸로도 이렇게 탭이 나오거든요. 이 압박을 먼저 연습해서 이 상태에서 아까 알려드린 대로 무릎이 옆으로 틀어지면서 피니시를 거는 걸 연습해야 되고요. 또 상대방의 목이 얇다면 여기서도 정말 힘듭니다. 그래서 애초에 이 다리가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. 그 다음에 틀어지면서 옆으로 내려오는 거예요. 네. 자, 그리고 이 무릎으로는 상대 머리를 이렇게 같이 눌러줘도 훨씬 더 압박이 심하게 갑니다. 네.